안녕하세요. 턱관절 중점진료 오복만세치과입니다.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 턱관절 치료는 바로 오복만세치과. 2018년에 뇌수막종이 있어서 5월에 감마나이프 수술을 했어요. 이 수술 후에 왼쪽 이명이 더 심해졌어요. 그때 병원에서는 뇌와 귀신경은 전혀 관계가 없다고 했어요. 2022년 4월경에 치과 치료 후에 왼쪽 높낮이가 안 맞아서 다음날 가서 높낮이는 맞췄는데 그때 턱에서 뚝뚝 소리가 8개에서 10개월 정도 나다가 사라졌어요. 그때부터 왼쪽 이명이 다시 심해졌어요. 이게 지금까지 계속 지속이 돼요. 뇌에 문제가 있는 건가 싶어서 4월 29일에 뇌 촬영도 예약을 해놓았어요. 왼쪽에만 이명이 있어요. 1초도 안 쉬고 이명이 나요. 잠도 못 잘 정도예요. 이비인후과에 갔는데 이상이 없는 것 같다고 했어요. 벌리거나 씹을 때 턱이 불편한 건 없어요. 오른쪽 이명은 지금은 없어요. 오른쪽도 이명이 온 적이 있는데 5번 정도? 그때 마사지 하니까 바로 사라졌어요. 몸 상태가 안 좋으면 이명도 같이 커져요. 이명소리는 전기가 10,000볼트 흐르는 것처럼 세게 윙 하는 소리가 나요. 울림이 있으면서 윙 하는 소리가 24시간 나요. 청력은 약한 건 한 4에서 5년 정도부터 청력이 약해졌어요. 턱관절 중점진료 오복만세치과에서 1회의 외래진료 시행 후 이명소리는 바로 줄어들었습니다. 왼쪽 이명이 삐소리가 치료받고 엄청 크다가 거리가 멀리서 들리는 느낌으로 바뀌고 이 상태가 유지 중이고 턱관절은 많이 편해졌어요. 왼쪽 귀 속 통증은 3초 정도 딱 한 번밖에 없었어요. 오복만세치과에서는 총 6회 외래진료를 시행하였고 귀 안 통증도 사라지고 이명도 줄어든 것을 확인 후 턱관절 치료를 종료하였습니다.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 턱관절은 바로 오복만세치과.